선생님은 요 세제곱을 보자마자 이 공식이 떠오르는데 너희들은 떠오르겠지? 자, 요렇게 돼서 3abc 이 공식 알잖아요. 자, 얘 어떻게 하죠? A 더하기 B 더하기 C고요. 그 다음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자, 요거 떠오르셔야지. 자, 얘가 10이래요. 얘가 10인 거야. 요 놈이 10. 10이고요. 그 다음에 A 더하기 B 더하기 C, 요 놈이 2야. 2. 그 다음에 요 놈이 6이야. 요것만 찾으면 얘 찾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찾을까 하고 봤더니 여기서 찾아야죠. 자, 또 한번 갑니다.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각각각 제곱은요, 전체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2배의 AB, BC, CA인 거 아시겠죠? 이거. 자, 그러면 얘는 6이고요. 이거는요, 2의 제곱은 4 이렇게 될 거고, 빼기 2의 빠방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가 얼마야 되겠어요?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돼야 되겠죠. 그래야지 6이 될 거 아니겠어? 요게 마이너스 1이라는 거야. 자, 그럼 다 구했네. 자, 요 놈은 우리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마이너스로 묶어내시면, 자, 요 놈 마이너스로 묶어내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마이너스 묶으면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잖아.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근데 이게 마이너스 1이라는 거잖아. 이렇게. 자, 한번 정리할게요. 10 마이너스 3 ABC는 자, 2 곱하기 6에서 빼기 빼기니까 플러스 7이죠. 7, 7, 14. 14란 말이야. 14, 14라고 쓸까요? 14. 자, 그러면 이거 이항할까요? 마이너스 4는 3ABC 이렇게요. 자, 그러면 나는 6ABC를 찾는 거니까 이것도 2배 해주시면 되겠죠. 2배 해주시면 마이너스 8, 6ABC. 답은 2번입니다.